자, 3단 3형입니다. 3단 3형은 동사의 활용은 미래형에 속해 있고요. 그 다음에 문장의 구조는 일반 긍정 의문문에 속합니다.
네.
그래서 긍정적으로 뭘 물어볼 때 사용하게 되는데요. 자, 동사의 활용은
어, 미래. 네.
미래형, 문장의 구조는
일반 긍정 의문문.
맞습니다. 일반 긍정 의문문, 일반 부정 의문문은 사형. 그렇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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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뭐 할까요? 할 것입니까? 이거고요. 사형은 하지 않을 것입니까? 이렇게 되겠죠?
어, 어,
말이 좀 다르고요. 우리말로 뭐뭐 할,
어, 할, 할 것입니까?
그렇죠. 또는 할까요도 많이 씁니다. 그 다음에 비동사는 뭐뭐 이다에서 변형이 되니까 이다, 이었다, 일, 일 것입니까요는 잘 안 쓰죠.
음, 네.
일까요를 많이 씁니다. 그렇죠? 뭐뭐 일 것입니까?
아,
일까요? 형태로. 다 쓰셨나요?
네.
쓰셨으면 학습 목표에서 한 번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학습 목표에서 구구단 곱하기는 조금 전에 동사의 무슨 형?
음, 미래.
미래형 하고 있고요. 문장의 구조는
일반 긍정 의문문.
일반 긍정 의문문 두 개가 합해지면 우리말로 뭐뭐 할,
뭐뭐 할 것입니까?
뭐뭐 할 것입니까?
어,
맞네요. 비동사는 뭐뭐 일 것입니까?
뭐뭐일 것.
금방 했는데도 한 페이지 넘어가면 또 가물가물하고 그래요.
어,
그래서 일부러 한 번 더 확인 학습하는 겁니다.
네.
문형의 의미는 이 두 가지 형태의 문형이 사용됐을 때 미래에 발생한 동작이나 상태에 대한 의문을 나타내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 그런 뜻입니다.
음, 음,
자, 이제 문형의 구조에서 이 두 가지의 전개 방식하고 말을 할 때 순서, 그 다음에 동사의 활용을 배워볼까요? 제일 앞에 사용되는 거는
음, will,
맞아요. will을 먼저 써야 됩니다. 주어부터 사용하면 의문문이 안 되고요.
어,
항상 조동사를 한 개를 앞으로 내보내야 돼요. 주어 앞으로. 그게 영어의 어순이죠. 물론 be going to나 gonna를 사용하게 되면 뭐가 나갈까요?
어, be, going to,
Be가 나가게 되겠죠.
음,
그러니까 be가 직접 나가진 않지만 am, are, is, was, were 하는 형태로 한 단어가 앞으로 나가게 될 거예요.
음, 아,
그다음에 주어를 쓰고요. 그 다음에 동사는 will이 미래를 이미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의미만 전달하면 되기 때문에 현재형, 과거형 쓰면 안 되고 원형을 사용합니다. 그렇죠? 다른 형태 변화 없는 거. 비동사는 will 다음에 주어가 나오고 비동사의 원형은 뭐였죠?
be,
비동사의 원형은 be이기 때문에 will be의 형태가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will you be 이런 식이 될 거예요.
아, will be,
그렇죠? 근데 be going to가 되면 are you going to be 이런 형태가 되겠죠.
Are you going to be?
오케이? 기본 동사는 처음에 수업을 듣다가 뭐였죠?
어, 나는 수업
수업을 듣다에 사용된 동사는 take.
take, 아,
다음에 영어를 말하다에 사용된 동사는 다음 빵을 만들다, 다음 점심을 먹다, 월급을 받다, 일하다, 이다, 7개를 사용해서 문장을 이 해당 문형의 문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speak, make, have, get, work, eat, be. 네,
자, 첫 번째 거. 당신은 수업 듣는 거였잖아요.
네, 네.
수업을 듣습니까는 뭐였어요? 1단 3형은?
일단 사면 듣습니까? 하면은 do you take a class?
맞아요. Do you take a class? 과거형. 당신은 수업을 들었습니까는?
Did you take a class?
Did you take a class? 당신은 수업을 들을 것입니까? 하면
Will you take a class?
맞아요. 이게 기본 3시제라고 합니다. 현재, 과거, 미래. 뭐든지 이 세 가지의 시간 표현을 문장을 변형시켜서 만들 수 있어야 돼요. 그렇죠? 그 다음에 다시 해볼까요? 당신은 수업을 들을 것입니까?
Will you take a class?
Will you take a class? 맞고요. 두 번째는 영어 말하는 거였는데요. 그 사람은 영어를 말할까요?
네. 아, 그러면 will he speak English?
맞아요. 그렇죠? Will he speak English? 다시 해볼까요? 그는 영어를 말할까요?
Will he speak English?
Will he speak English? 그는 영어를 말할 것입니까는 좀 이상하죠.
어, 어,
말이. 해서 보통 주어가 2인칭일 때는 뭐뭐 할 것입니까도 괜찮은데요.
어,
그 이외에는 구어체인 할까요가 훨씬 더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음,
그녀는 빵을 만들까요?
일까요? Will she make bread?
맞아요. Will she make bread? 다시 그녀는 빵을 만들까요?
Will she make bread?
Very good. And number four is 우리는 점심 먹는 거였죠?
네.
점심을 먹을까요?
어, will we have lunch?
맞아요. Will we have lunch? 우리는 점심을 먹을 것입니까?
어, will we have lunch?
Will we have lunch? 그들은 월급, 봉급을 받을 것입니까? 받을까요? 어느 쪽이 더 잘 어울릴까요? 받을까요?
받을까요?
네, 하면
Will have get, will
No. Will they?
they get a salary?
맞아요. Will they get a salary? 그들은 봉급을 받을까요?
Will they get a salary?
Will they get a salary? 다음 마지막이 작동하는 거였어요. 그것은 잘 작동할까요?
Will it work well?
Will it work well? 그것은 잘 작동할까요?
Will it work well?
Will it work well? 맞고요. 비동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만들어 볼까요? 비동사 처음에 학생이다죠?
네.
당신은 학생입니다 하면
You are a student.
You are a student. 당신은 학생이었습니다.
You are a
과거는
you were a student.
were하고 are를 같이 쓰면 안 되는데.
아, 맞네.
예.
We were a student.
<laughs> A student. You were a student. 의문문이 되면 당신은 학생입니까? 하면 어떻게 돼요? 1단 3형?
Are you a student?
맞아요. Are you a student?
Yeah.
당신은 학생이었습니까? 과거는
Were you a student?
Were you a student? 당신은 학생이 될까요? 될 것입니까? 미래를 사용하면
Will be,
You should use the subject for this sentence right after the auxiliary verb will.
will,
Will 바로 조동사 다음에 주어를 먼저 써야 돼요. Will
will you be a student?
a student.
A student?
맞아요. Will you be a student? 자, 안 보고 다시 해볼까요?
Will you be a student?
당신 학생이 될 것입니까?
Will you be a student?
Will you be a student? 다음 그 사람은 교사, 선생님이 될까요?
Will he be a teacher?
맞아요. Will he be a teacher? 다시 그는 교사가 될까요?
Will he be a teacher?
Will he be a teacher? 그녀는 제빵사가 될까요?
Will she be a baker?
Will she be a baker? 안 보고 그녀는 제빵사가 될까요?
Will she be a baker?
Will she be a baker? Happy? 우리는 행복할까요?
Will we be happy?
그렇죠. happy는 셀 수가 없는 형용사이기 때문에 관사 하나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a를 사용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행복할까요?
Will be happy.
주어.
아, 맞다.
예.
Will we be happy?
Will we be happy? 맞고요. 그 다음에 그들은 바쁠까요?
Will they be busy?
맞습니다. Will they be busy? 그들은 바쁠까요?
Will they be busy?
Will they be busy? 그 다음에 작동하면 재미있다 하고 연관시켜서요. 그것은 재미있을까요?
Will it be funny?
맞아요. Will it be funny? 안 보고 그것은 재미있을까요?
Will it be funny?
Okay, will it be funny? Okay, 여기까지 하고요.